예, 이렇게 귀중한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앞에 놓인 여러 현안들이 결코 가벼운 것은 아닙니다. 2025학년 의대 정시 모집이 정부 안대로 결국 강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2025년 전공의 전임의 모집은 사실상 전멸 상태에 지금 이르렀고요. 이게 단순히 숫자의 문제가 아니라요. 이제 의료의 미래가 무너져가고 있다. 의료 질적 수준이 회복하기 어려운 수준으로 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것 같습니다. 의대생에게는 중요한 게 학습권이고요. 전공의에게는 노동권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의사에게는 적어도 기본권이 보장돼야지 그게 바로 의료의 질적 수준이 높아지는 첫 단추가 아니겠습니까? 여기서 현실적인 매듭은 의평원이 기관 본연의 사명과 그런 기능을 제대로 수행하는 겁니다. 그리고 의대 정원 수천 명씩 늘리겠다는 그런 무지몽매한 계획 앞에서 과연 이것이 현실로 감당할 수 있는 수치인지 이런 것들을 객관적으로 평가하면서 의학교육과 수련 시스템을 정상화해 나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며칠 전에 원광대 의대가 이제 의평원 중간평가에서 1년 유예 판정 받았습니다. 근데 이런 식으로 전문적인 기관이나 전문적인 직역에 계시는 분들이 자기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이런 것들이 헝클어진 것들을 정상화하는 첫 단추가 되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희가 1년 전에 창당을 했습니다. 개혁신당이라는 이름으로요. 근데 개혁신당이 창당해가지고 가장 먼저 해야 됐던 일 중에 하나가 의료개혁에 반대하는 것이었습니다. 언론에서 조롱도 많이 했습니다. 이름은 개혁신당인데 왜 개혁에 반대하느냐. 그것은 저희가 그때 이미 알았던 것이 그것은 개혁이 아니라 개악인 것을 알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꼭 찍어 먹어봐야만 아는 그런 개악이 아니라 설계부터 개악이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는 너희 동생이 의사라서 그렇지 이런 개인적인 모욕부터 시작해서 많은 이야기를 들었지만은 그래도 우리 개혁신당에서는 항상 옳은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앞장서 왔습니다. 방금 전에 우리 권성동 대표님, 권영세 대표님, 참 많은 국민의힘 의원들이 함께 해주셔가지고 오늘 보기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태의 매듭을 푸는 것은 여당의 마음을 돌리는 것에 있다라고 저도 생각합니다. 저희는 양이 안 되니까 질로 합니다. 저희는 소속 의원의 33%가 의사입니다. 이런 정당이 앞으로 나오긴 어려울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 신당을 하게 되면요, 비례대표하고 싶어하는 사람 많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창당 과정에서 뭐 자기가 공이 있었니 이렇게 하면서 비례대표 달라고 하는 사람 많고 또 안 주면 삐집니다. 근데 저희는 과감하게 그 당시에 대한민국에 직면한 문제 중에 의료 정상화가 있다고 봤기 때문에 이 자리에 앉아 계시는 이주영 의원님께 간곡하게 부탁드렸고 대한민국 의료 정상화를 위해 가지고 개혁신당이 할 수 있는 역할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감사하게도 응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저희가 상당한 전문적이고 또 상당히 방향성이 옳은 이야기들을 계속 해왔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 김택우 회장님 그리고 이성규 회장님, 정말 지금까지 이 위기 시절에 쌓인 이 의협과 병협의 문제의식, 앞으로 저는 뭐 국민의힘 의원들 중에서 동의 안 한 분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는 올해 대선이 있다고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대선 과정에서도 정책적으로 많은 제안을 주시고 그것을 어떻게 정당이 반응한지에 대해 가지고 아주 명확한 평가를 좀 해주셨으면 합니다. 이게 지금은 또 오늘 이 자리에 모여가지고 다 의협과 병협과 협력하겠다고 하지만 지금까지 이력을 보면 결국 의료개혁이라는 것이 내용도 이상한데 총선 앞두고 결국에는 누군가가 표 좀 얻어보겠다고 개악을 시도했던 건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선거 앞두고 또 입장 바꿀 수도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번 속지 두 번 속냐. 앞으로 면밀하게 지켜보시면서 과연 의료 정상화에 대한 의지가 있는 정치인들이 누구인지를 한번 보셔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단언코 저희 개혁신당은 대한민국 국민을 위해서 그리고 의료인들을 위해서 항상 올바른 선택을 하겠다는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보통 이렇게 강하게 얘기하고 나면은 나중에 싸가지 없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런데 정확한 얘기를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정확한 얘기를 하는 데 있어서 두려움 없이 하겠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앞으로 정말 힘든 분들이 많습니다. 예전에 보건복지위에서 나오는 통계들 제가 많이 봤었거든요. 그 서병우 의원님 통계였던가요? 요청했던 것 같은데 암병원의 진료 건수가 10% 가까이 줄었다 그러더라고요. 그게 대한민국의 암 환자가 줄어든 거겠습니까? 치료를 받지 못하는 환자의 수가 늘어났다는 걸 의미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이 상황, 우리가 큰 계엄이라고 해가지고 사실 아무도 다치지 않고 그래도 우리 국회 수습을 해가지고 다행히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있지만은 1년째 지속되는 그 작은 계엄은 계속되고 있고 그 안에서 대한민국의 사망자 수 통계도 증가하고 있고 많은 인명이 지금 위협받고 있습니다. 저는 더 절체절명의 위기로 받아들이고 우리 정치권이 해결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 2025년 의료계와 국민 모두에게 더 행복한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게 너무 시간이 길어져서 제가 하지 않고 넘어갈까 했는데 아주 바쁘신 분들은 이미 이석을 하신 것 같아서 제가 한 말씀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개혁신당의 33.3%를 담당하고 있는 입장으로서 저와 저의 당의 이야기라고 생각하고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신임 김택우 의협 회장님 취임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이성규 회장님 올 한 해 정말 변화가 많았는데 여러 가지로 정말 고생 많으셨을 것 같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이번에 의협에서 새로 나오고 있는 메시지들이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들을 때마다 정말 감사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회원들의 권익을 보호하면서도 국민을 잊지 않고 있고 전문가로서 기능하면서도 행정과 정치의 영역까지 넓혀가는 모습이 너무나 감명 깊었습니다. 좋은 변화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이야말로 의사들을 위하는 길이자 국민을 위하는 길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새로운 지도부 여러분께도 감사드리고 싶은데 이제는 의료가 전문가의 영역을 넘어서 과학기술로 또 외교로 그리고 정치로 또 나아가야 할 때가 아닌가 합니다. 의료계에도 그리고 우리나라에도 과학과 정치를 동시에 이해하는 지도자가 필요한 때라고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제가 작년에 전공의들을 1,000명 이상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때 제가 주로 했던 이야기는 전쟁 혹은 전투와 생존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올해 우리는 재건에 대한 이야기를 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미 폐허가 되어가고 있는 의료계의 모습과 그리고 위기를 맞이하고 있는 대한민국을 생각할 때 미리 재건을 준비하지 않으면 우리에게 미래는 어둡기만 할 것 같습니다. 번영을 위한 열심이 필요할 겁니다. 그러나 인권을 위한 혁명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그 두 분야에 함께 애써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는 반드시 도약하겠지만 때로는 그 방법이 파괴적인 경우도 있을 수 있을 겁니다. 오래 걸리기도 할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시간이 오래 걸린 환자를 포기하지 않듯이, 그리고 지금 당장 위험해 보이는 방법일지라도 그것이 진정 환자를 좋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라면 포기하지 않았던 것처럼 계속 힘을 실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국회 내에 여러 전문가 출신 국회의원들이 있습니다. 교사 출신들은 교사들의 권익과 그리고 처우 개선을 위해 일합니다. 노동자 출신들은 노동자들의 권익과 처우 개선을 위해 일합니다. 과학자들은 과학기술자들의 처우와 권익 개선을 위해 일합니다. 저는 그 모든 분들의 목소리를 존중하고 존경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학생을 이롭게 하고 산업을 발전시키고 그리고 우리나라의 과학기술을 도약시킬 수 있는 좋은 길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의사 출신 국회의원으로서 의사들의 권익과 처우 개선을 위해 올해도 여전히 열심히 일할 겁니다. 그것이 환자를 위하는 길이고 우리나라의 의료와 의학 기술을 증진시키는 일이고 나아가 국민 전체를 이롭게 하는 일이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개혁신당 저와 함께 의료계를 위해 최선을 다할 겁니다. 좋은 길 찾을 겁니다. 올해도 많이 써먹어 주십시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